한 사람이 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멋진 명문 집안에 태어났는데 그는 스스로 자원하여 광야로 갑니다. 빈들, 먹을 것 제대로 없는 것, 끼니를 겨우 겨우 그것에 해결하고 가죽으로 된, 동물의 가죽으로 된 옷을 입고 그곳에서 생활합니다. 그리고 그는 거침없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또 권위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는 거침없이 하나님 말씀을 전파합니다. 그리고 그는 얼마 되지 않아 참수형으로 죽게 됩니다. 자, 이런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 평가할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성공한 사람, 행복한 사람, 축복된 인생이라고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성공이 뭘까? 축복이 뭘까? 행복이 뭘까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방금 말씀드렸던 사람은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례 요한은 태어나면서 나실인으로 이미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는 나실인으로 이미 선정되었고 이름까지, 그리고 그의 삶의 모든 것이 정해진 존재로 태어났지 않습니까? 그런 좋은 제사장 집안을 뒤로하고 광야로 가서 생활합니다. 당시 메뚜기와 석청은 유목민들이 먹는 음식, 그러니까 어쩌면 광야에서 겨우 구할 수 있는 음식이라는 거죠. 고급 호화스러운 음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입을 것도 제대로 없는, 원래는 어떤 에봇이라든지 세마포를 입어야 될 그가 낙타 털옷을 입고 그곳에서 생활합니다. 당연히 결혼하지 않았으니 아이도 없고요, 가정도 없습니다. 어쩌면 좀 고독하고 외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 그의 삶에 헤롯의 일로 책망하게 되고 참수형에 당하게 되죠. 이런 요한의 삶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이 요한을 객관적으로 보면 참 슬프고 힘들고 어렵겠다, 참 마음이 어려운 인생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요한에 대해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조금 우리가 당황하게 됩니다. 여자가 낳은 자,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여자가 낳은 여인들 중에 세례 요한만큼 큰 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좀 세상적으로 영향력이 있고 어떤 권력과 부를 통해서 세상의 어떤 변화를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텐데 저 광야에서 빈들에서 살다가 그렇게 삶을 마치는 요한이 큰 자라고 합니다. 그럼 하나님 보시는 큰 자가 뭘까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가는데요.
그런데 고난이 많아요. 믿음으로 열심히 예배하고 헌신하는데요, 삶의 어려움이 많고 문제가 풀리지 않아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나는 것 같아요. 질병이라든지 경제적인 어려움, 자녀의 문제를 만나는 것 같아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어떻게 바라봐야 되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럼 이런 일이 왜 우리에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 문제예요. 그러면서 이 세례 요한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큰 자라고 말씀하시고 그를 높이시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큰 자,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인생은 뭘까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인생이 큰 자가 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뭘까요? 바로 예수님으로 설명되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자기 스스로는 정말 하찮은 존재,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데 예수님을 통해 설명되고 이해되는 존재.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해 살아갔던 존재였고, 그래서 그는 길을 준비하는 자였다. 오늘 본문에 2절과 3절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2절과 3절 볼게요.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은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인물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오랜 경륜과 섭리 가운데 계획되고 준비되었던 사람이래요. 왜냐하면 2절의 첫 시작이 선지자 이사야의 글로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700년 전에 선지자가 이사야가 예언했던 인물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이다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오랜 계획을 통해 태어난 사람이 세례 요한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례 요한이 하는 일들의 중요한 하나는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당시에 이 2000년 전 1세기 예루살렘은 모든 예배의 중심이 예루살렘 성전이거든요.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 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기 위해서는 장소라고 하는 예루살렘으로 와야 하고, 그 성전에서 특별히 대제사장, 제사장이 집례하는 그 양소, 비둘기를 드려야만 되는 거예요. 그런 많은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을 만나는 제사 중심의 공동체였던 겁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전혀 다른 길을 준비합니다. 모든 신앙의 중심이 제사 중심인데 세례 요한은 제사가 아닌 세례 중심으로 새로운 길을 만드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길로 주님을 만나고 죄 사함의 은혜를 받는 길을 만든 사람이 세례 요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이나 소의 머리에 손을 얹고 예수님 하나님 제 대신 이 짐승이 죽습니다. 제 죄가 이 번제물에 전가됩니다. 라고 안수하고 기도해서 죄 사함 얻는 것이 아니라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세례를 통해서 죄 사함 없는 그런 세례를 세례 요한이 베풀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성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잖아요. 그리고 구약에서 그토록 강조했던 게 제사 아닙니까? 근데 왜 하나님 갑자기 다른 방향으로 다른 길을 여셨을까요? 당시 이 예루살렘에서 행했던 제사는 이 로마, 헬라, 그리스 사상에 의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헬라 사상에 동화되고 특히 제사장들도 그렇게 동화되어서 이 제사장 예배가 온전히 거룩하게 드려야 될 예배가 점점 이제 타락하게 되고 세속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양을 한 마리 가져오면 양 한 마리 값이 보통 노동자의 15일치 월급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300만 원 정도 월급 수입이었다면 양 한 마리가 150만 원이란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비싼 거죠. 멀리서 가져오면 흠 있는 건 안 되고 성전에서 산 것만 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사 드리는 제물의 값이 엄청나게 폭리를 취하는 그룹이 이 제사장 그룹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세도 내야 되는데 이건 또 두로에서 발행한 화폐로 반세겔을 내야 됩니다. 이것 또한 굉장히 무거운 짐이었고 또 성전에서 수수료, 환전상들의 수수료도 최고는 8%까지를 받았기 때문에 성전에 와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야 될 이 사람들이 많은 재물의 짐 때문에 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억압과 착취를 당하는 거예요. 성전에서 매매하고 비둘기 팔고 또 양을 파는 사람들, 멀리서 가져온 것은 흠이 있어서 안 돼, 여기 것만 해야 돼 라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가는 길이 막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제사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이 당시 마가복음이 기록될 당시의 상황은 로마가 다스리는 시대이잖아요. 그러니까 황제가 이미 다스리는 속국이기 때문에 많은 세금을 납부해야 되고 그 세금의 세리들은 자기들의 커미션을 또 얹었기 때문에 세금으로 착취당하고 유린당하는 이들이 예수 하나님을 만나라고 하는 이 예배의 자리, 제사의 자리까지마저도 종교 지도자들로 말미암아 착취를 당하는 이런 어려운 상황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하나님께 나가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짐이 된 거죠. 이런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여는 겁니다. 무거운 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많은 예물을 드리기 위해 그 무거운 짐을 지고 눌려있는 사람들에게 이제는 그 제물이 아니라 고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와 죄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세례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 정결례는 있었거든요. 하루에 두 번 미크베라고 하는 정결례는 매일 행해야 되는 건데 이 세례 요한의 세례는 단 일회적입니다. 한 번 행하면 죄 사함을 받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디로 가죠?
서울 도시의 대도시, 서울 시내 멋진 본당, 에어컨이 나오고 시원하고 주차장이 넓은 이 본당은 텅텅 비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 어디로? 시골로 쫓아가는 겁니다. 누가 있는 곳으로요? 세례 요한이 있는 곳으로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그곳으로 갔을까요? 너무 무거운 삶의 인생의 짐, 또 이 제사의 짐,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물의 짐이 그들을 짓눌렀고, 그래서 그들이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찾기 위해 세례 요한에게 가게 되었고, 세례 요한을 통해서 자유를 경험한 겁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만난 그 세례는 그 죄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죄의 용서를 받는 그 은혜의 길을 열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누구의 길일까요? 바로 장차 오실 예수님이 행하실 이 길을 미리 준비하고 예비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죠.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 예수님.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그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의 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예피하고 준비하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인가 라고 하는 것을 세례 요한이 미리 알렸는데요. 예수님은 길 되신다는 겁니다. 어떤 길이요? 살 길을 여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19절과 20절에 보면 10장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양과 염소의 피가 아니죠. 예수님의 피로 단 일회적으로 우리는 이 성전에 나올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었죠? 우리 20절 함께 고백하실까요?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의 길은 무슨 길이냐면요, 새로운 무슨 길요? 살 길입니다. 이 길로 걸어가는 자는 누구나 놀라운 생명과 은혜를 얻게 되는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이야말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길이야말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놓으신 분이 예수님이요. 저와 우리 모두는 지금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 따라가는 이 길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 충만한 기쁨이 회복되는 이 주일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열어놓으신 이 살 길, 자유의 길, 생명의 길, 진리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시는 은혜요. 그래서 이 길을 걸어가는 자는 누구든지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고유한 정체성을 발견하게 되고요. 그 고유한 정체성을 발견하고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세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원래 제사장 집안이잖아요. 그럼 안정된 미래와 삶에 보장된 위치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의 삶에 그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광야에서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그는 기존 체제의 질서를 깨고 주님이 만드신 새로운 길을 열었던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면 어때요? 결혼도 하지 못하고 아이도 없는, 어쩌면 참수형 당한 가난 가운데 마치 노숙자처럼 보냈던 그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별처럼 빛나는 큰 자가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우리를 볼까요? 우리의 삶이 세상적인 관점으로 우리의 삶을 기준으로 하여 볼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을 세상이 평가할 때 어때요? 우리의 가진 소유나 지위나 위치가 어쩌면 세례 요한 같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큰 자로 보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 은혜를 믿기에 또한 그 사명을 부여받은 자로 우리는 각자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각자 삶의 자리를 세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살 길을 여셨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배요, 예수님이 우리의 기쁨의 원인이요, 예수님이 우리의 감사의 첫 번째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죠? 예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 그 영광의 나라를 인도하시는 분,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주신 은혜가 우리에게 있거든요. 뭐가 있죠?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입니다. 예수님 바꿔 말하면 천국이잖아요. 그 천국의 은혜로 감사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마가복음이요. 마가 이 복음을 처음 기록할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이제 이렇게 글을 썼어요. 저와 여러분이 이 성경 읽을 때는 그냥 밋밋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맞지? 그냥 특별한 어떤 감동이나 어떤 느낌이 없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 1세기 그리스도인들이 이 성경을 읽을 때는요, 굉장한 충격을 받습니다. 이때 당시 1세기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경을 펼쳤을 때 충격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성경을 함부로 펼쳐서 읽지도 못하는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호칭은 황제에게만 붙이는 호칭이거든요. 칭호거든요. 그걸 지금 누구에게 붙이고 있어요? 얼마 전 몇십 년 전에 나무에 죽은 청년 예수에게 붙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예수님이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는데 이 복음이라는 단어도 황제에게만 붙이는 용어거든요. 황제의 생일, 태어났을 때 혹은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황제가 개선문을 통과할 때 빵빠레와 함께 환호하고 사람들이 그 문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유앙겔리온이라고 소리쳤거든요. 그 유앙겔리온이라고 소리친 게 바로 이 단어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황제에게만 쓰는 용어인데 지금 이걸 누구에게 쓰고 있죠? 예수님에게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건 지금 불언 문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발각되면 그 공동체는 사형에 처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위험할 뿐만 아니라 충격을 주는 말이고, 근데 이 말을 지금 다 누가 고백하고 있죠? 그리스도인들, 초대교회 공동체가 우리는 이 시대를 지배하고 통치하는 로마의 황제가 복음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복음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지금 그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 고백을 하면 어떻게 되죠? 박해받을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순교의 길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뭘 포기하지 않죠? 예수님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기쁨이라고 하는 것을. 자, 여러분 어때요? 우리의 삶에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것이요, 지금 당장 예수님 믿을 때 어떤 삶에 보여지는 외형적인 축복 말입니다. 외형적인 어떤 보여지는 이 복들의 것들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이 낙심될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든 삶에 주님, 신앙생활 하는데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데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죠? 왜 내 삶에 이런 고난이 있는 거예요? 라고 우리 마음이 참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진정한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겁니다. 왜죠? 예수님은 생명의 길을 여신 분이거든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고요. 영원한 천국의 길을 열어놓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비록 로마 시대의 황제의 질서와 같은 그 통치, 질서, 가치를 거부했던 초대교회 그리스도인처럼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이 땅이 다스리는 이 시대의 가치와 질서에 함몰되고 휩쓸리는 인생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인생, 그것 한 차원 뛰어넘어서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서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이 규정하는 것으로 나의 삶을 규정당하고 나의 삶과 삶의 모든 것을 규정하는 이런 사회를 벗어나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규정하시는가의 삶을 바라보는 것, 그게 믿음의 삶인 것이죠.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주님의 뜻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와 함께 걸어가는 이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늘 펼쳐보고 우리가 늘 기억하고 새롭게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고 그 나라에서 우리의 삶이 주를 만날 날을 우리는 지금도 예비하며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영광의 나라를 이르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영광의 나라를 바라보고 지금 현재 주어진 삶의 자리에 일어난 일들로 인하여 낙심하는 것을 넘어 이 고난을 넘어 이겨서는 그 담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그 믿음의 용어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이잖아요. 오늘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를 가로막는 어떤 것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가로막는 그 무엇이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의 승리요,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능력이 되어 이 땅에 어떤 고난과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믿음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 붙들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